자, 고2 17년 6월 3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we are extremely. 자, 우리 be responsive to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일단은 extremely 하면 극도로죠. 자, 우리는 극도로, 자, 우리 responsive 하면 반응하는 혹은 민감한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극도로 민감해 혹은 반응을 잘 해요. 근데 누구에게? 자, 요거 별표. 자, 요 안에서 지금 perceive 찾고요. to를 찾아보세요. 자, 이 what은 뭐냐면 지금 관계사 것이잖아. 것. 것. 자, 우리 주어가 perceive, 목적어 to 동사. 우리 perceive to 하면은 누가 무엇 한다고 인식하다죠. 지각하다. 맞죠? 자, 그런데 여긴 지금 어디가 비어 있냐면은 여기가 비어 있어요. 여기. 여기. 얘가 어떠한 것을, 자, 주어는 목적어가 요것을 동사한다고 인식한다요. 나는 너가 토끼를 잡는다고 인식한다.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요게 빠지고 what이 왔어. 것. 그럼 어떻게 돼야 돼? 내가 너가 잡는다고 여기는 것. 그게 뭔데? 토끼잖아. 이거 이렇게 될까? 할 수 있을까? 주어는, 자, 주어가 목적어 요거 한다고 인식하는 것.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를 하는 대상. 목적어가 이 행위를 한다고 이 행위를 하는 대상. 인식하는 대상. 내가 인식하는 대상 이렇게. 즉 뭐야? 우리가 우리 주위 사람들이 하고 있다고 인식하는 것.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민감하대. This unconscious, 이 무의식적인 기능은요. 도와왔어. 자, 근데 help는 누가 무엇 하는 거 이렇게 나오죠. 우리가 빠르고 좋은 아주 목숨을 구하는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줘 왔어. 우리 역사를 통틀어서.
무슨 얘기냐? 한 연구가 보여왔어. 뭘 보여왔냐면은 how powerful this factor is. 자, 요거 how 형용사 주어 is 나왔죠? 해서 어떻게 해야 돼? 의문사절. How 형용사 주어 is. 얼마나 주어가 형용사 한지잖아. 즉 얼마나 이 요인이 강력한지를 보여줘 왔다 이거야. 이 요인이라는 게 뭔데? 바로 요거죠. 우리가 우리 주위 한 사람들이 하고 있다고 인식하는 것. 그거에 민감한 거. 자, 한 가지, 자, one practical experiment. 자, 한 가지 실용적이었던, 실용적이죠. 연구가 바로 무엇이었어? 연구는 연구인데 수행된 연구지. 자, 그런데 이 연구에 대한 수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주어가 동사 한 연구입니다. 연구는 연구인데 어떤 연구냐면은 한 호텔이 wish to 나왔어요. 그들의 게스트가 무엇 하길 바랬었던 연구다 이거죠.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지. Where 한 호텔이 그들의 게스트가 그들의 방에서 타월을 다시 쓰기를 바랬던 그런 실험이었다 이거예요. 그들이 누구였어? 게스트겠죠. 아, 아니구나. 연구자들이네요. 연구자들. 자, 연구자들이 decided to put out, 내걸기로 했습니다. 몇 개의 사인을요. 자, 그랬을 때 첫 번째 사인이 뭐였냐? 인용을 했어요. 뭐라고 인용했어요? Environmental reasons. 환경적 이유를 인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인은요. 뭐라고 얘기했어요? The hotel would donate a portion of year-end laundry savings. 호텔이 기부를 할 거라고. 무엇을요? 일부를요. 무엇의 일부야? Year-end, 연말. 이 연말의 laundry savings. Laundry saving 하면은 이 저축액이죠. 절약액. 세탁 절약분. 이 연말 세탁 절약분의 일부를 기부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두 번째 사인은.
자, 세 번째 사인은 보여줬어요. 뭐라고 보여줬냐면은 주어가 동사한다는 걸 보여준 거죠. The majority of 하면 대다수의. 대다수의 게스트들이 다시 사용을 했습니다. 그들의 타월을 at least 최소한 한 번은. 무엇 동안? 그들의 숙박 동안. During 다음에 명사 나오겠죠. 자, to their surprise 하면 놀랍게도란 뜻이에요. 놀랍게도. To one's surprise. 누가 놀랍게도. 그들이 놀랍게도 게스트가 responded. 반응을 했어요. 근데 가장 긍정적으로, 우리 respond는 항상 to랑 같이 나와요. 어디에 반응하다. The third sign. 세 번째 사인에 가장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if you want to influence, 만약에 if가 어디까지야? 여기까지잖아. 만약에 너가 누가 무엇 하도록 영향을 미치고 싶어요? 사람들이 a certain way, 한 가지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도록 영향을 미치고 싶다면은 there are few more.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뒤에 별표. 제일 중요해요. 자, there are few more powerful methods than 요것. 자, 우리 부정과 비교라든지 부정과 as as가 붙으면요, 최상에 관한 표현이에요. 무슨 말이냐? 야, 너보다 더 잘난 놈은 없어. 이거 무슨 말이야? 너보다 더 잘난 놈은 없어. 너가 제일 잘났다죠? 야, 너만큼 잘난 놈은 없어. 너가 제일 잘났다죠? 이해되시나요? 부정에다가 비교나 as as를 넣는 순간 무엇보다 더 무엇한 건 거의 없다 혹은 없다 하는 순간 무엇가 최고다예요. 즉, 더 강력한 방법은 거의 없어요. 거의. 무엇보다? 얘보다 더 강력한 건 없다. 즉, 얘가 최고다예요. 근데 그게 뭐야? give 하는 것이잖아. 것.
인상을 주는 것이죠. 근데 누가 무엇 한다는 인상, 동격이죠. 완전하지. 누가 무엇 한다는 인상을 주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행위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행위야? 우리 desire 하면 want랑 똑같죠? 너가 그들이 하기를 원하는 그 행위. 여기가 지금 비어있지. 너가 그들이 하기를 원하는 그 행위를 다른 사람들이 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는 것보다 더 강력한 건 거의 없다 이거예요. 즉 이게 최고다 이겁니다. 이해되시죠?